대한민국에서 클라이밍을 가장 많이 하는 혈액형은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밤톨입니다. 오늘은 뒤통수 맞아서 눈알 튀어나온 토끼 컨셉입니다. 할로윈 기념. 할로윈은 하루 지났지만 아빠가 이거 세수할 때 쓰라고 사다 주셨는데 이게 눈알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오늘은 혈액형별 클라이머에 대해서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혈액형을 믿는 분도 있고 안 믿는 분도 계시겠지만 재미로 하는 거죠. 성격 테스트 하고 싶으면 MBTI 하세요. 그게 훨씬 더 정확합니다. 아무튼 A형부터 볼게요. 이 사람들은 차분히 잘하는 스타일이에요. 한번 시작하면은 사람들 안 볼 때 쑥쑥쑥쑥쑥쑥쑥 하고 있어가지고 몇 개월 눈 감았다 뜨면은 선배들 다 제치고 엄청 잘하는 스타일? 꾸준히 오래 하는 타입. 그리고 약간 클라이밍을 일처럼 하는 사람들이에요. 되게 진지한 자세로 임한다고 해야 되나? 수련하는 것처럼? 그래서 잘하나 봐요. 제 주위에 보면은 잘하는 사람들 다 A형이야. 그냥 다 A형이에요. 클라이밍을 제일 많이 하는 사람들이 A형입니다. 답이 너무 빨리 나왔네? 괜찮아요. 클라이밍 안 하는 혈액형도 있으니까. 지금 옆에 계시는 분 한번 여쭤보세요. A형일걸요? 아니면 묻고 W로 가. B형. 다음은 B형인데 이 사람들은 약간 터프하다 해야 되나? 거칠게 해요, 클라이밍을. 약간 욕 나오기 직전까지 아니면 욕하면서 하는 스타일? 이 사람들 근처에 가면 그래서 약간 시끌벅적해요. 잘 되면은 잘 됐다고 오버액션하고 안 되면은 막 아우씨, 어우 이러면서 막 온몸으로 내가 이렇게 클라이밍을 열심히 하고 있다 이런 거를 분출하는 스타일? 그리고 이 사람들은 약간 자기 과잉이라서 클라이밍 하다가 중간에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보통 사람들은 이제 바로 나가거나 아니면 친구한테 가거나 이런 식인데 이 사람들은 벽 보고 뒷짐지고 서가지고 왜 안 되지? 이렇게 연구하는 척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사람들은 약간 아픈 거를 즐기는 타입이에요. 클라이머들이 다치는 거에 익숙해지긴 하지만 결론적으로 이 사람들은 특히 좋아합니다. 왜 그런지 잘 모르겠지만 약간 뿌듯해하는, 자랑스러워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영광의 상처 이러면서. 인스타에도 인증하는 것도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꼭 다치는 거, 밴드 감은 거, 막 피나는 거, 딱지 떨어진 거 이런 거 <laughs> 올려요. 왜 이렇게 잘 아냐고요? 제가 B형이라서요. 다음 O형입니다. O형은 친구가 하고 있으면 되게 응원을 되게 열심히 해줘요. 깨발랄한 스타일이고 약간 초긍정? 그래서 하다가 떨어져도 다음에 할 수 있을 거야. 쉬었다 하면 될 거야. 넌 될 거야. 파이팅 넘치게 해줘가지고 꼭 이번에는 걔 때문에라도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자기들이 클라이밍을 할 때도 좀 던지고 보는 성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잘하든 못하든 또 친절하기도 해가지고 자기가 아는 게 있으면은 잘 알려주기도 하고 모르는 게 있으면 또 물어보기도 하고 약간 이런 게 쉬운 스타일이에요. 근데 A형은 어떠냐면 모르는 게 있으면 진짜 너무너무 궁금하고 너무너무 진짜 이거는 하고 가야겠으면은 이제 옆에 사람한테 콕콕 찔러가지고 아, 죄송한데 저기서 저기까지는 어떻게 가요? 이렇게 물어보는 스타일이라면 B형은 일단 안 물어봐요. 안 물어보고 사람들이 하는 거 쭉 봅니다.
쭉 보고 할 수 있을 것 같으면 이제 해봐요. 해보고 근데 안 되면 있잖아요. 불특정 다수에게 물어봅니다. 또 뒷짐지고 왜 안 되지? 가로치고 누가 나 좀 알려줘. 그리고 O형은 먼저 사진이나 동영상 찍어드릴까요? 약간 이렇게 물어보는 스타일이에요. A형 친구들은 이미 뒤에서 찍고 있습니다. B형은 자기 찍어주면 찍어줘요. 이렇게 성격이 좋으니까 O형이 여기저기 부르는 데가 많아서 그런지 O형은 클라이밍이 인생의 전부처럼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보면은 A형이나 B형 중에는 정말 클라이밍 저 사람의 인생의 전부야 그렇게 보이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근데 삶과 클라이밍의 밸런스를 잘 맞추는 것 같아요. 다른 것들이랑. 마지막은 AB형입니다. AB형은 지금까지 한 번도 언급을 안 했는데 그 이유는 AB형은 클라이밍을 안 해요. 진짜로. 열대 명을 물어봤는데 거의 60%가 A형이고 AB형은 딱 한 명이었어요. 프로의 확률은 제가 봤을 땐 그랬어요. 뭔가 엄청 잘하거나 안 하거나 다른 운동을 하시나 봐요. 구독자분들 중에 클라이밍 하고 계신 AB형 있으면 제보 좀 주세요. 하지만 어떤 혈액형이 제일 잘한다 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다 장단점이 너무 틀리기 때문에 성격도 그렇지만 체력적인 요소나 아니면 개인적인 동기 이런 게 다 다를 수 있어서 재미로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 빠밤.